한국전력기술이 지난 십오일 금오공과대학교와 디지털융합공학 석박사 학위과정 계약학과 설치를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금오공대에서 열린 이번 협약식에는 김성암 사장과 금오공과대학교 곽호상 총장을 비롯한 관계자들이 참석해 디지털융합공학 계약학과 개설, 디지털 아카데미 운영 등 다양한 분야에서 상호 협력과 동반 성장을 위한 논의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협약 내용에는 디지털 전문 인력 양성을 위해 산업체 교육 경험이 풍부한 금오공과대학교와의 계약학과 학위과정 개설이 포함됐습니다. 삼월 초에 개강해 근무시간 이후에 수업하는 업무병행 과정으로 석사과정은 사 학기, 박사과정은 오 학기 과정입니다. 한국전력기술은 이번 계약학과 개설로 정부의 K-뉴딜 정책에 부응해 디지털 핵심 역량 인력을 양성하고 디지털 산업구조 전환 시기에 디지털 엔지니어링을 통한 경쟁력 우위와 사업개발 역량을 확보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이천이십이 년에는 박사과정에 세 명, 석사과정에 열두 명이 입학할 예정이며 매년 핵심 인력 열다섯 명 정도의 직원을 선발해 지속적으로 양성할 계획입니다. 또한 회사 전반의 디지털 역량 강화 및 디지털 문화 확산을 위해 금오공대와 공동으로 전 직원 대상 디지털 아카데미를 개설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국민비즈TV 이윤지였습니다.